안녕하세요. 제니쌤입니다. 네, 날씨가 무진장 덥습니다. 아, 정말 코로나에 또 마스크에 수업하랴. 저도 오늘 이른 아침 백신을 접종하고 또 오후 내내 학생들 같이 대하면서 좀 집중을 하다 보니까 욱신거리는 것도 잘 못 느끼겠더라고요. 그래도 또 한 번 남은 2차 접종이 있기 때문에 학원업에 있고 또 학생들을 대하다 보니까 한편으로는 부작용이 걱정돼서 별로 맞고 싶지 않았지만 그래도 또 직업이 직업인지라 아침 일찍 가서 접종을 하고 왔습니다. 오늘은 그 유튜브 댓글에서 저에게 이미 컨설팅을 다 받으신 분이신데 테드를 어떻게 선별하나요? 라는 그런 문의를 주셨어요. 개인 톡으로 할까 하다가 또 하고 싶은 말도 많지만 그냥 공개적으로 한번 영상을 올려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다시 한번 또 제가 자료를 정리해 봤습니다. 저의 그 테드 수업은 좋게 한 4년 정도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한 3년 이상 된 것 같거든요. 기존에 있던 그 학생들에게도 보통 5학년에서 중학교 3학년까지 특히나 방학 때는 처음 시도할 때 저도 짧은 거를 먼저는 우선 추천을 드려요. 그런데 그 짧은 2분짜리도 있어요. 3분짜리도 있고. 그런데 원장님들께서 고려하셔야 될 거는 일단은 많은 주제가 있지만 짧으면서 어휘력, 그 단어 선택이 좀 쉬운 거를 잘 선별을 하시면 주옥 같은 그런 강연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저도 한 주제를 찾기를 1주 이상 2주 정도 소요되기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내가 먼저 공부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3분짜리를 시도를 했고요. 그리고 주제는 동기부여로 잡았습니다. 뭐 아무래도 초등 고학년보다는 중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중학생들 입장에서 자기 진로도 좀 걱정하는 아이들도 있을 수 있고요. 그리고 또 자기가 어떠한 우리가 책 한 권에 내가 변화될 수도 있고 동기부여가 될 수도 있고 또는 누군가의 명언 한마디에 아니면 어떤 영화로 인해서 그렇게 동기부여 될 수 있는 자극 같은 건 사실 충분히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러한 위주로 내가 먼저 해보고 학생들도 과연 소화할 수 있을까라는 주제로 제가 잡았거든요. 일단은 처음 시도할 때는 3분 내지 그 이하로 잡는 것이 좋고요. 그 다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단어 선택에 있어서 쉬운 거, 이 정도면 어른들도 알아들 수 있겠다. 영어를 처음, 그러니까 처음은 아니지만 그래도 초보자가 따라해서 할 수 있는 것. 나머지는 그 기계가 합니다. 예, 그 기계가 그 컨텐츠에서 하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 3분짜리 도전하고 그 다음에 저도 이제 4분짜리, 6분짜리 이렇게 서서히 늘렸어요. 내용도 펜슬의 유래부터 그 다음에 자율주행차, 그 다음에 또 유명한 거 있었죠. 덕에 grit이라는 주제 6분짜리 좀 넘어요. 그거를 학생들하고 했지만 마지막까지 골을 한 아이가 2명밖에 없었어요. 저도 끝까지 못했거든요. 정말 너무나 훌륭했고, 또 하나 선별 기준은 같은 그런 발음인데 입에 착착착 이 귀에 감기고 아주 발음이 되게 클리어한 그런 분들이 있어요. 예, 주제도 주제지만 그래서 그런 거에다가 조금 더 이렇게 세분화해서 저는 선별을 했습니다. 그래서 꼭 남자여야 돼 아니면 여자여야 돼 그런 건 없고, 또 한 것 중에서 그 난민 출신에서 국제적인 모델이 되기까지 10대 아이 그 소녀 이야기거든요. 그렇게 공감할 수 있는 주제를 갖고서 찾다 보면 굉장히 시간은 많이 걸리지만 선별할 수 있는 기준의 폭도 넓어지고요. 그리고 좀 더 우리 학생들 수준에 맞는 거를 더 밀접하게 초이스할 수 있는 그런 눈도 생깁니다. 그래서 처음 아, 내가 특강으로 한번 접해봐야지 라고 했던 분들이시라면 먼저는 내가 먼저 해봐야지 라는 그런 기준으로 선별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사실 어른이 하기에도 좀 벅차거든요. 예, 어른이 하기에도. 그리고 워낙 그 TED Talks가 너무 잘 되어져 있어요. 제가 과거에도 영상에 올렸지만 원장님들이 그런 에이스를 부지런히 만드셨다면 카메라에 저장하셨다가 상담이 왔을 때 우리는 중학생 초등 고학년 이상은 이렇게 테드로 수업도 합니다라는 것을 보여드리면 이런 학생이 정말 여기에 있나요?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. 그래서 내가 어디에서 없던 학생을 데려온 것도 아니고 저 역시도 이제 과거에 했던 학생들 그런 롤모델 되는 영상들이 지금 많이 저장이 되어 있거든요. 5학년부터 중학생까지. 그래서 저 과거에 이렇게 했습니다 라고 제가 이사 오기 전에, 이전하기 전에 학생들 이렇게 실질적으로 했습니다. 5학년, 중학교 1학년, 중2, 중3 보여드리면 되게 좀 신뢰도가 많이 올라가요. 그래서 원장님이 질문하신 것처럼 어떻게 선별 기준을 하냐라고 했지만 먼저는 쉬운 내용, 그리고 그보다 더 먼저는 일단은 짧아야 돼요. 예, 3분짜리 미만으로 고르시고 어휘력에 있어서 막 너무나 이제 주제가 딱딱하거나 너무나 어른들 위주이거나 너무나 뭐 종교나 정치나 아니면 그런 좀 한쪽으로 몰리거나 치우친 거 있잖아요. 뭐 우주나 과학이나 이런 건 너무 어렵거든요. 그래서 이왕이면 학생들 10대 아이들이 같이 할 수 있는 동기부여 쪽으로. 네, 더 중요한 건 내가 너무나 다양한 주제를 갖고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단 한 가지의 소재일지라도 학생들의 결과를 냈냐, 끝까지 해봤냐, 아니냐로 따져지면 돼요. 왜냐하면 이 자녀들은 그 한 번에서 절대로 멈추지 않습니다. 그 겨울방학에 또 신청을 하고요. 그거를 했던 학생들은 내년 여름방학에 또 신청을 하고요. 또 신청을 하고요. 아마 제가 3년은 정말 6번을 갖다가 끊임없이 이 난이도에 올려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래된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아버님이 직접 오셔서 결제하시면서 우리 아이가 3남매가 정말 이 지문을 계속 들고, 한 해는 그 집이 타운하우스였어요. 계단에 걸쳐서 막 그 지문을 외우고, 또 언니는 자기 방 가서 계속 지문을 외우고, 동생은 제가 그때 회화를 했었거든요. 동생은 동생대로, 왜냐면 이 지문하기가 좀 어려웠어요. 초등학생이었는데. 그래서 회화 패턴을 하고, 그래서 너무 감사합니다. 당신은 비록 아버지인 자기 자신은 많이 못 배웠지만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정말 여기저기 흩어져서, 그때는 코로나 전이죠. 훨씬 전이거든요. 이 뜨거운 여름을 아이들이 너무나 열심히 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음료수 한 박스를 사고 오셨어요. 인사차 일부러 원장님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려고 왔다고. 저 그때 정말 보람을 많이 느꼈습니다. 물론 이런 교재로 수업을 하냐고 책을 내던진 아버님도 계셨지만, 또 한편에서는 이렇게까지 아이들을 영어로 유창하게 그렇게 롤모델이 되어서 따라 읽고 또 따라 말하고, 나중에 결국은 지문 없는 게 더 편해, 나는 이 종이가 없는 게 더 편해 라고 이제 아이들이 그냥 옆구리 치면 술술술 나오는 거죠.
교육받는 모든 원장님들께는 사실 솔직히 얘기를 했습니다. 영상에서 이 지문을 볼 때 학생들이 한글을 제가 찍었잖아요. 그리고 영어로 다 말을 하는 거거든요. 근데 사실은 그 사전에 이 학생들이 이 지문 들고 있는 게 더 불편합니다. 저 그냥 얼굴만 찍어주세요. 뒷모습만 찍어주세요 라고 주문을 했어요. 근데 제가 안 돼. 이 지문조차 없다면 아무도 너가 테드를 하는지 몰라. 안 믿을 거야. 그러니까 이 한글이라도 들고 있는 척 좀 해줘. 그냥 간혹 생각이 안 나면 한글만 슬쩍슬쩍 봐. 이렇게 해서 그게 영상에 올라간 거거든요. 실제로는 이 아이들이 이 지문 없이도 3분, 6분짜리 그냥 나옵니다. 가장 놀란 사람은 누굴까요? 예, 제가 가장 놀라고요. 두 번째로는 학생들 자신이 놀랍니다. 그리고 제가 질문을 하죠. 원장님들 이 한 줄 스크립트를 하는데 과연 몇 번을 해야 이 암기가 그냥 나올까요? 라고 했을 때 대부분 원장님들께서 20번이요, 30번이요 라고 했지만 진짜 해본 사람 입에서는 한 문장 할 때 암기가 완벽히 되려면 몇 번을 할까요? 네, 100번 이상입니다. 제가 해봤거든요. 그리고 그 통계가 비슷해요. 물어보면 2학년이든 3학년이든 너 이거 한 줄 하는데 몇 번 걸려? 그러면 100번은 좋게 넘어요. 그게 정답입니다. 그 정도로 아이들이 수고와 노력을 애썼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나왔고 또 그런 결과물의 동기부여가 돼서 그 다음 겨울방학에도 또 다른 테드를 또 한번 시도해보고 또 내년 여름방학이 되면 더 많이 내적으로 성숙해지고 성장해졌기 때문에 그 이상의 지문도 집을 줄 아는 그런 학생들이 됐거든요. 카톡으로 일일이 답변하기보다는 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올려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오늘은 테드 고르는 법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. 저도 이제 퇴근하고자 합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